최근 KT 가입자들 사이에서 수십만 원씩 빠져나간 소액결제 사건. 근데 조사 결과가 진짜 영화 같은 상황이었음. 해커들이 만든 건 바로 유령 기지국. 겉으로는 KT 기지국처럼 보이지만 사실 존재하지 않는 가짜임. 특히 피해자가 많이 발생한 아파트 단지 주변하고 5G 음영 지역에 장비를 설치해 강한 신호를 뿌려댐. 휴대폰 입장에서는 신호가 약한 진짜 기지국 대신 가까이서 빵빵 터지는 신호를 선택할 수밖에 없음. 그렇게 낚이면 일이 커짐. 휴대폰은 원래 5G에 붙어야 하지만 가짜 기지국은 강제로 보안이 약한 LTE나 3G, 심지어 2G 신호로 전환시켜버림. 아니면 아예 SIGOVER 공격 같은 걸 써서 가입자 식별번호 같은 민감한 정보를 가로채는 거임. 문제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전혀 모른다는 거. 통화도 되고 데이터 속도도 정상처럼 보이니까 속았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정보가 줄줄 새어나감. 실제로 KT 조사에서도 특정 지역 기지국 접속 기록을 확인했더니 원래 5개 있어야 할 기지국이 6개로 잡힌 흔적이 발견됐음. 그 여섯 번째 기지국이 바로 해커가 만든 유령 기지국이었던 거지. KT 보안체계 자체가 허술했다는 걸 적나라하게 드러낸 사건이라는 거임.